저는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생긴 Pricerite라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에 왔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셨듯이 책상이 부셔져서 책상을 사러 왔는데요. 이곳은 이케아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지만 진짜 필요한 것들 위주로 모아져 있습니다.
밑에도 뭐가 있나 잠깐 보고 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마 여기는 고가 상품일 것 같긴 한데 보고, 아, 여기는 안 봐도 되겠다. 바로 밑에 생활용품을 차라리 보고.
네, 이렇게 보이듯이 전자제품들도 팔고 있고 생각보다 큰 규모에 놀랐습니다.
별거 다 파네.
사실 보다 보면 살 거는 뭐 끝도 없이 많지만, 어, 저는 홍콩에서 가장 가난한 한국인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구매를 자제하고 있습니다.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싸다고?
원래도 제 영상이 허접하지만 그런데 오늘 조금 더 허접한 것 같지 않나요? 네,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은 다 날려버렸습니다. 뭐 그래서 여기서 찍었던 영상들은 대부분 없고 바로 집으로 가서 설치하였습니다.
와, 지금 아홉 시인데 출근을 하고 있네요. 원래 제 출근 시간은 세 시 반인데, 아, 어제 술 마시고 집에 가면서 친구들이랑 택시 타서 갔거든요? 이제 제가 막타로 내렸는데, 아, 내릴 때 지갑 잘 간수한다고 지갑 꼭 붙잡고 내리다가 핸드폰을, 핸드폰을 놓고 내렸어요. 아씨. 근데 노, 문 닫는 순간에 핸드폰을 놓고 내린 거 알았거든요? 그래서 택시에 가자마자 같이 달렸는데, 와, 그냥 가네. 못 본 거겠죠? 저를 못 보고 그냥 간 거겠죠? 아, 그래서 일단 집에 와이파이가 없기 때문에 회사 가가지고 이제 피씨 카톡으로 좀 이제 찾아도 보고 그러려고 합니다. 이제 구글로 위치를 추적할 수 있어요. 근데 방금 직원 통해서 전화를 했더니 이미 폰이 꺼져 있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기억하기로는 배터리가 한 사십 퍼센트 있었거든요. 제 폰이 이게 배터리 성능이 좋아가지고 그게 다 없어지진 않을 거예요. 근데 switch off가 됐다는 거는 기사가 아마 어, 내 거 먹으려고 끈 것 같긴 한데 일단 찾아보죠.
아, 이거 어떻게 찾...
그리고 일단 아침을 먹으면서 고민을 해 보았는데요. 저는 일단 기존 유심을 살리고 기사님과 어떻게든 연결이 되도록 희망을 걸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뭐 삼 일, 사 일, 오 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와, 원래 오늘 제가 밤 다섯 시 출근인데 빨래 널어 옥상 잠깐 갔다가 도저히 집에 있을 수 없는 날씨 같아서 나왔습니다. 현재 열 시 정도고요. 아, 날씨 너무 좋습니다, 홍콩 지금. 아, 이렇게 나온 김에 아침이나 먹을까 하고 찾아보고 있습니다. 음, 어, 딱히 아침이라 특별한 메뉴를 파는 데는 사실 없거든요. 그리고 홍콩은 뭐 자신만의 메뉴를 판다고 해도 아침에는 딱 아침 정식, 홍콩의 아침 스타일 음식을 파는 경우가 많아요. 냐옹, 냐옹. 아, 뭐 먹지? 아, 저는 이런 뭐 먹지로 고민하는 게 원래 없었거든요. 유튜브, 유튜브 시작하고 생겼습니다. <laughs> 그냥 먹었는데, 아, 유튜브 시작하고 뭐 먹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기 시작했어요. 이씨. 저기 파란 현수막, 파란 현수막이 있는 가게로 가려고 합니다. 저기가 생각보다 위생이 깨끗해요. 아, 맛집이네. 사람이 많네. 어, 그래도 앉을 데가 있네요, 저기.
喂喂，
어, 이거.
哦，鮮牛肉
어, 똥윤형.
啊，凍鴛鴦拿走，在這裡吃。
똥윤형? 어, 여기 이거.
凍鴛鴦鮮牛蛋治。
여기는 실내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가을이랑 겨울에만 오고 있고, 어, 좋은 점으로는 여기 골목 쪽에도 테이블이 있어서 담배 흡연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환상의 공간입니다.
원래 여기서 먹는다고 했는데 테이크아웃 주셨네?
俾多張紙啊！
어? 아, 도저히, 도저히. 음.
好吃吗？
어허.
可以的，慢慢 来，慢慢慢慢。
헐, 헐. 빵이 일단 쫄깃쫄깃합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빵이 쫄깃쫄깃해. 고기도 잡내가 없고 맛있습니다. 어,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왜 이런 손잡이가 생겼는지? 노숙자들이 잠 못 자게 하려고 그런 거래요. 이게 의자에 눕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생겼다고 하는데 씁쓸하죠? 누울 수 없나? 누우면 뭐 누울 것 같긴 한데.
숲다 바다코나사나는 골반과 복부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특히 여성의 생리기간에 수련하면 좋은 자세입니다. 전신의 혈류순환을 돕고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이완해 줍니다.
근데 웃긴 게 나중에 이제 추적할 수 있거든? 추적해보니까 우리 집 근처에서 이제 전파가 끊겼더라고. 걔가 바로 끈 거야.
아, 그러니까 바로, 어, 바로 끝내.
어.
아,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어, 이런 거 좋은데? 아니야, 이거. 오빠 가만히 서 있어. 그냥, 아니, 아, 아니, 좀 걸어. 걸어, 걸어. 아니, 걸으라고, 일로 걸어와. 아, 맞고 시작할래?